주님, 저는 그 행복한 나귀 되고 싶어요. 묶여있는 저를 풀어주세요. 세상의 욕심에 죄에 나 자신의 묶여있는 저를 풀어주세요.
2012년 9월 5일 Web QT 시간입니다. 제 마음은 아직도 심하게 나누어 있습니다. 진실로 주님을 따르기 원하는 마음이 있지만 욕구를 따르는 힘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권, 성공, 사람들의 존경, 쾌락, 힘, 영향력에 대한 소리가 들릴 때 저는 솔깃해집니다. 저를 도우셔서 이 소리들에 귀먹게 하시고 좁은 길을 걸어 생명을 얻으라는 주님의 음성에 더 예민하게 하소서. 헨리 나우엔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함께 듣고 있는 찬양은 행복한 나귀라는 찬양입니다.
나를 보지 않고 내 등에 업힌 주님을 보게 되겠죠. 주님, 저는 그 행복한 나귀 되고 싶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힘을 얻고 또 하나님 원하시는 길을 잘 찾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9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밧게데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라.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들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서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자, 이제 마지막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시대의 유대인들의 중심이었던 이 성전 체계의 핵심인 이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입성을 앞두시고 자신의 본질을 설명한 한 가지 사건을, 하나의 이벤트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제자들더러 건너편 마을에 가서 나귀와 나귀 새끼를 가져오라 그렇게 심부름을 시킵니다. 제자들이 의아해하면서 누가 가져가느냐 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당연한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주께서 씻으시려고 한다. 그렇게 말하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주님께서 씻으시겠다. 이 말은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니 주님이니까 원래 주인인 내가 쓰는 것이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들은 대로 그렇게 했고 이상한 일이지만 아무튼 나귀를 데리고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입성을 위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에 걸쳐서 예수님이 그 위에 올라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시는 걸음걸음마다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다가 펴가지고 예수님이 다른 것이 아닌 나귀를 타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레드 카펫을 간 그 위로 나귀를 타고 입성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영화 같은 것들을 보면 전쟁을 떠나고 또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그런 그 장군들이 입성하는, 성에 입성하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승전보, 전쟁에서 이기고 오는 그런 왕은 또 장군들은 그런 행렬이 아주 대단합니다. 온 국민들이 양쪽 길가에 늘어서서 이렇게 환호를 하고, 그리고 그 맨 앞에 전쟁에서 승리한 왕이나 장군이 위풍당당하게 앞으로 걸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왕들은 항상 가장 멋진 어떤 면에서 흰 백마를 타고 맨 앞에서 그렇게 당당하게 들어오지요. 갑옷과 큰 칼을 차고, 그리고 아주 용맹스럽고 그렇게 자랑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자기들이 약탈한 전리품들이 따르고, 그 뒤에는 포로로 잡은 많은 사람들이 줄지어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뒤져서 뒤따라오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조롱하고 야유를 하고 돌을 던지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런 행렬이 승리 또 장군 왕의 행렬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그거와는 전혀 왕이라는 칭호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스가랴의 그런 예언의 말씀을 따라서 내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지 않은 짐승의 새끼를 타도다 하는 말씀을 응하게 하시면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왜 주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면서 이렇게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을 하십니까? 그것은 그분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자신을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나귀를 타고 왔다는 것은 그 당시에 이 나귀는 성지, 그러니까 곧 이 거룩한 땅에서는 이 평화시의 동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나귀는 평화와 어떤 화평의 상징물로 대변됐던 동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이신 이 주님은 평화의 왕으로, 그래서 평화를 이 땅에 주기 위해서 오셨다. 전차와 말과 활을 가지고 세상의 힘으로 세상을 정복하는 그런 왕이 아니라 평화로 겸손으로 이 땅을 평화롭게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 일을 위해서 오신 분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주님께서 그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을 하십니다.
또 다른 이유는 아는 사람만 알게 하는 것입니다. 아는 사람들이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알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대해서 또 당신의 정체성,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메시아에 대해서 새로운 선포를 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겸손한 평화의 왕, 고난받고 고난을 자처하는 왕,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하는 하나님의 나라, 죽음을 통해서 일궈내는 평화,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사랑, 겸손의 왕, 나귀를 탄 예수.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아직까지 자신이 전한 그 메시지, 그것과 동일한 또 다른 몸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또 다른 그런 메시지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 주님의 이런 그림과는 다르게 주님께서 보여주신 이런 사건, 메시지와는 다르게 제자들은 아주 많이 흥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상이 되지요. 제자들은 계속 예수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자신들의 의도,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주님을 열심히 따라다녔기 때문에 이제 자기들이 이루고자 했던 것들이 이루어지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말을 타고 입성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나귀를 타고 입성하는 주님의 발 앞에 이 종려가지를 흔들면서 환영하는 많은 인파들을 보면서 성경은 온 성이 소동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마 제자들은 이제 고생이 끝났구나. 이제 남은 거는 영광이다. 이제 내가 한자리 하겠구나. 아마 그러한 기대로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또 다른 시작의 한 장면이고 또 다른 고난의 시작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마태복음이 쓰여졌던 그리고 이 마태복음이 읽혀졌던 그 시대로 돌아가 봐야 합니다. 이 복음서를 처음 접했던 70년대 초기에 이런 그리스도인들, 그들은 아마 이 당시에 자신들에게 정말 엄청난 고통과 고난을 주었던, 자신들을 박해했던 그 로마의 권력들, 그런 것에 무서워 떨고 있었을 것입니다. 또 성전을 중심으로 한 제사장들과 장로들, 그래서 자기들을 유대인 공동체 내에서 쫓아내기 위해서 온갖 협박과 온갖 힘을 사용해서 자기들을 박해하고 있는 이 장로들, 이런 장로들의 그런 고난, 그래서 민족적으로 또 타민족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힘에 의해서 세상의 권력과 어떤 면에서 종교적인 그런 박해 속에서 고난을 받고 있는 이 그리스도인 초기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런 환경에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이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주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면서 주님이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왔는지 이 주님의 본질을 다시 한번 보게 합니다. 그분은 나귀를 탄 평화의 왕으로 왔다. 하늘의 평화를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평화의 사신으로 왔다. 그들은 우리가 기대했던 그런 왕이 아니라 하늘의 평화를 이 땅에 주는 진정한 평화의 왕으로 왔다. 겸손의 왕으로 왔다. 우리를 섬기시기 위해서 왔다. 자기 자신을 기꺼이 죽음에까지 이르시면서 그 하나님의 메시아가 이 땅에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함께 모인 우리 이 공동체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를 따르는 우리는 주님처럼 평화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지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힘을 얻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그렇게 따르게 된다면 이렇게 평화의 왕으로 겸손의 왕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서 낮은 자세로 그렇게 섬기며 살아야 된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다. 그런데 그 주님이 이 겸손으로 이 평화로 세상을, 로마를 그렇게 정복하고 새 땅에 진정한 평화를 주지 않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말씀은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한 것이지요. 주님께서는 겸손의 왕으로 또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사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겸손으로 평화로 세상을 정복해가는, 세상을 사랑하고 섬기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고, 그렇게 우리가 세상을 섬기며 살아갈 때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이 땅에 진정한 화평이 이루어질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세상이 새로워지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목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 가운데서 평화를 이루며 또 사랑으로 세상을 정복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저희들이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우리가 깨달았는데, 우리도 주님처럼 세상을 섬기며 평화의 왕으로 살아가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세상의 사람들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식구들이 있는 곳에서 하늘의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땅들이 되도록 아버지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삽니다. 여러 가지 유혹도 있고 또 세상의 소리에, 세상의 쾌락에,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유혹하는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릴 때 하나님께서 그 귀들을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참으라고 말씀하시고 인내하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돕고 섬기라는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해가는 그런 하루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가 평화의 왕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가 수요일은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주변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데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